온다 온다 온다. 오늘은 제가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제가 거의 초창기에 영상으로 한번 다뤘었는데요. 그냥 톡 까놓고 말해서 저는 공항버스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합리적인 가격에 24시간 운영하고 빠르면서 서비스도 훌륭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의 숙소 위치가 공항버스 정류장에서 너무 멀거나 짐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에 이동해야 하거나 이 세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냥 공항버스 탈 것을 추천드립니다. 공항버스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공항에는 1터미널과 2터미널 이렇게 총 두 개의 터미널이 존재합니다. 1터미널이 메인이라 할 수 있고요. 2터미널은 주로 유럽 내 저가 항공사가 이용하는 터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한국에서 오신다면 직항이든 경유든 상관없이 대부분 1터미널로 도착할 것이고, 유럽 내에서 저가 항공으로 오신다면 아마 2터미널로 도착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터미널에 따라 공항버스도 둘로 나눠지기 때문입니다. 1터미널은 A1 버스, 2터미널은 A2 버스. 일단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항버스 정류장 찾는 건 쉽습니다. 공항이 워낙 작아서 길을 잃을 것도 없어요. 1터미널의 경우 입국장 빠져나와서 한층 아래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사실 버스 모양의 표지판만 잘 보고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그래도 헷갈린다? 그럼 그냥 사람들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신다면 아마 나올 거예요. 2터미널은 더 쉽습니다. 입국장 빠져나와서 바로 공항 밖으로 나오시면 좌측에 공항버스 정류장이 보일 거예요. 바르셀로나 공항버스는 24시간 365일 연중 무휴로 운영됩니다. 따라서 몇 시에 도착하던 간에 무조건 공항버스를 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에는 안전을 위해 택시나 픽업 차량 등 프라이빗한 이동수단을 이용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배차 간격은 터미널 및 시간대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그걸 일일이 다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단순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공항버스는 5분에서 10분 간격으로 계속 운행되고 이용객이 적은 새벽 시간에만 20분 간격으로 운행된다. 티켓 가격은 편도가 5.9유로, 왕복이 10.2유로입니다. 왕복으로 구매할 경우 10% 이상 할인이 되고 사용기한도 90일 이내로 넉넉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왕복으로 구매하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왕복 티켓을 구입할 경우 티켓을 분실하지 않도록 잘 보관하시고 만일을 대비해 QR코드가 잘 나오게끔 사진 한 장 찍어둘 것을 추천드립니다.
티켓 구입 방법도 간단합니다. 정류장에 있는 직원에게 구입하거나 그 앞에 있는 기계에서 셀프로 직접 구매하시면 됩니다.
사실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는 방법도 있는데 딱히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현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온라인으로 미리 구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기계에서 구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언어를 영어로 선택하고 편도 왕복 티켓입니다. 편도는 5.9유로, 왕복은 10.2유로고요. 저는 왕복 티켓을 구입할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유효기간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매하면 8월 2일까지 쓸 수 있다 라는 걸 나타내고 있고요. 왕복 티켓 한 장이 맞는지 확인하고 buy, 결제 수단 저는 신용카드로 할 거고요. 저도 여행객 입장으로 한국 카드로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그럼 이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카드를 다시 가져가고 티켓이 나옵니다. 짜잔, 어렵지 않죠? 노선도 간단합니다. 바르셀로나 공항을 출발해서 에스파냐 광장, 우르헬역, 그리고 우니베르시탄역에 들렀다 마지막 카탈루냐 광장으로 도착하는 노선이고요. 반대로 시내에서 공항으로 올 때는 종점인 카탈루냐 광장을 출발해서 우르헬역과 에스파냐 광장에 들렀다 공항으로 다시 돌아오는 노선입니다.
A1과 A2 버스 모두 출발하는 터미널만 다를 뿐 그 외의 노선은 모두 똑같습니다.
소요 시간은 교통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출퇴근 시간만 피한다면 에스파냐 광장까지는 20분 내외, 카탈루냐 광장까지는 30분 내외면 도착할 거예요. 구글맵으로 숙소에서 가까운 공항 버스 정류장이 어딘지 미리 파악하신 뒤에 잘 맞춰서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공항버스를 타러 한번 가볼까요? 버스가 굉장히 깔끔하죠. 특히나 중간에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짐칸이 있어서 훨씬 더 쾌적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하는 게 조금 귀찮긴 하지만 무료 와이파이도 이용할 수 있고 좌석마다 USB 충전 포트가 있어서 핸드폰 충전까지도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따르면 매일 버스 내에 방역을 실시하고 있고 차량 내에 공기정화 시스템도 항시 가동된다고 합니다.
에스파냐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Sí, seguro que la espabilada
우르헬역입니다. 금방 왔죠?
Encantados, pero es que no sé bajo qué.
우니베르시탄역에 도착했습니다.
Plaça Catalunya.
종점인 카탈루냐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25분 걸렸네요. 도착했습니다. 카탈루냐.
바르셀로나 공항버스는 순환버스입니다. 그 말인 즉슨 카탈루냐 광장이 종점인 동시에 출발점이기도 하다는 얘기예요. 카탈루냐 광장에서 공항버스를 탑승하실 분들은 처음에 내렸던 곳에서 그대로 다시 탑승하시면 되고요. 우르헬역 같은 경우엔 한 블럭 옆에, 에스파냐 광장은 길 건너편에서 탑승하시면 됩니다. 카탈루냐 광장엔 이렇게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기계가 비치되어 있고요. 우르헬역이나 에스파냐 광장에서 탑승하시는 경우에는 기사님께 직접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한 정류장에 A1과 A2 버스가 모두 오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터미널에 맞게 잘 구분하셔서 탑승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항버스 탑승 시 주의사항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버스 내에서 음식물 및 음료 섭취가 금지되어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정류장에 정차할 때마다 각자의 짐을 잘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소매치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누군가 헷갈려서 짐을 잘못 가지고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 공항버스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공항버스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바르셀로나 사는 콤마였고요. 곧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muchísimas gracias.